안녕하세요. 역사돋보기입니다. 최근에야 워낙 간식류와 디저트류가 많아서 인기가 없지만 한때 국민 간식 중 하나로 호두 과자가 있었습니다. 저도 어릴 때 기차를 타기만 하면 부모님이 호두 과자를 사주셨던 기억이 생생한데요. 대체 왜 기차를 타기만 하면 호두 과자를 먹고 그 중에서도 천안의 호두 과자가 유명할까요? 호두 과자는 천안에서 만들어졌습니다. 일단 호두는 원산지가 한국이 아닙니다. 고려시대 원나라 간섭기 때 고려 사신이었던 유청신이 몽골에서 묘목과 열매를 가져와 천안의 광덕사라는 절에 심어 재배한 게 최초라고 합니다. 오랑캐 나라에서 가져온 복숭아 씨앗이라고 해서 이름을 호도라고 하다가 자연스레 호두로 바뀌었죠. 일제강점기였던 천구백삼십사 년 조기금 심복순 부부가 호두과자를 처음 만들었다고 합니다. 천안이 옛날부터 충청, 전라, 경상으로 내려갈 수 있는 교통의 요지였습니다. 천안 삼거리라는 말도 있잖아요. 천안역이야 말할 것도 없죠. 정말 많은 유동인구가 천안역을 지나칠 수밖에 없었고 잠시 천안역에 정차할 때 가볍게 먹을 수 있는 호두과자가 큰 인기를 끌었다고 합니다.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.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